정말 화려한 아침. 광고 아니에요?
이 어린이 유튜버한테 광고가 들어올 리가 없죠. 100명밖에 안 되고.
절대 광고 아니에요? 제가 너무 유명한 광고 아니에요.
맞아요. 광고 아니에요. 이 100명 초보 유튜버한테 광고가 들어올 리가 없죠.
너무 고수 유튜버. 짭.
광고 아니고 아무튼 빨리 리뷰 영상.
바나나 우유.
아마 엄청 많죠. 하나, 둘, 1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깡에 8개니까 두 깡. 그러면 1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개야 왜?
열려.
아, 여기 있대. 그럼 16개다. 리뷰 영상.
터졌다.
오, 먹어요. 오, 뭐지? 오, 바나나 맛은, 바나나 우유 맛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빨대 없어요? 빨대로 먹으면 더 보기 좋은데.
그렇긴 한데요.
아직은 안 왔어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아직 없어요? 일단 원샷 한번 맛 어때요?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아이씨.
제가 부쉈어요.
에이.
제가 바나나 탑을 실수로 부쉈습니다. 다리로. 오! 이거는 잘생겼어요. 그 반대. 시청자 여러분들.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그냥.
맛있어요? 네. 광고 아닙니다. 절대, 절대 이 그냥 100명 유튜버, 초보 100명 유튜버가 절대 이 초보가 광고가 나올 리가 없어요. 이런 쫄따구의 아니에요.
방금 뭐라 했어요?
이 쫄따구가 광고가 나올 리가 없으니까 광고 아닌 거 알죠? 왜? 비싼 거요. 비싼 거. 16개.
하나는 1,000원이에요.
응. 지금 얼마야? 1,000원이면 하나에 <gasps> 16,000원.
거의 하나에 2,000원.
여러분들도 바나나 주스 많이 먹으세요. 광고 아니에요.
광고일 리가 없죠.
이 쫄따구, 아니, 계속 그 말만 하는데, 아무튼 이 바보가, 이 말만 명심하면 이 바보가 광고가 들어올 리가 없다. 뭔 소리야? 응?
저 지금 밥을 먹고 배불러요.
다 먹었어요? 오. 원샷 했어요, 다? 다 먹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먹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쓰레기통에 버려야 돼. 분리수거.
응.
여러분들도 분리수거대 있으면 왜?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여기다 놓으면 호구죠, 호구.
뭐야?
호구죠.
뭐 할 거예요? 안 버리고 뭐 한다고? 안 버리고 뭐 할 거예요? 뭐 여기도 바나나 주스 있었네?
호구.
뭐야 이거?
호구죠.
루피? 응?
호구죠.
어떻게 될 거야?
제가 호구일 줄 알았습니다.
어떻게 된 거지?
이렇게 해서 전 이걸 루히 삐삐로 쓰겠습니다.
오?
어?
뭐야?
이렇게 써요.
이거를 뿌린다고?
이것도 다 먹는다.
이것도 화장실에 넣는다고? 쓰레기통에 한다고? 뭐 하려고?
이걸
뭐 하려고요?
놀려고요. <laughs>
에. 자,
쿠키. 쿠키 영상입니다.
정리 타임.
쿠키. 쿠키.
정리 빨리 하세요.
두루루.
시청자들 귀찮아야 돼요. 시청자들 이곰님, 시청자분들 이곰 얼굴 보자마자 1초 만에 갑자기 1초 만에 갑자기 영상 시청 안 하고 이탈, 시청 취소 시간 1초.
아까부터 계속 시청자분들 이러던데 토하셨어요. 토하셨군요. 축하합니다.
는 아니고 이곰 시청 시간 높습니다. 3분이에요. 쓸데없이. 좋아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있는 사람은 이곰이랑 사귀어요. 죄송합니다.
아, 현타 온다.
정리를 왜 이렇게 해?
빠!
아, 이렇게. 아, 이거 한쪽에다가, 한쪽은 카메라 찍고 있어. 영상 찍고 있어서 안 되네. 두 손이 필요해.
자, 이제 바나나 주스.
네?
여러분들 바나나 주스 구매하세요. 광고 아닙니다.
근데 왜 구매하세요라고 해?
<laughs> 여러분 바나나 주스 맛있어요.
놓고 오겠습니다.
광고 아니에요. 이 쫄따구가 광고를 받을 리가 없어요.
영상 끝.
안 끝났는데 뭐 하는 거지?
그냥 광고를 주세요, 제발요. 광고 그냥 주시면 고맙고요.
어디 가는 거야? 뭐야? 뭐야, 아직 안 끝났는데 뭐 하고 있는 거지? 에?
도와줘요, 좀.
뭐야 이거?
도와주면 되는데, 찍고만 있어요.
뭐 하고 있는 거지? 이제 뭐야 이거? 에? 왜 밖에다 놓지? 에? 근데 이거 왜 밖에다 왜 놓는 거야?
시원하게 먹으라고.
냉장고에 넣으면 되지. 여기 냉장고 바로 있는데.
너무. 자, 지금 냉장고 상태 지금 이래요?
상태가 꽉 찼다.
네. 이래요? 지금 어떻게든지 이렇게 넣어왔는데 안 돼요?
이 뭐야? 뭐야 이거? 바나나 주스 두 개가 있네. 바나나 주스 왜 이렇게 많아요?
샀으니까. 아, 절대 광고 안.
근데 이 영상 언제 끝나요?
콜라 분수하고 끝난 게. 예! 끝!
이 영상 언제 끝나요?
예? 끝난 게 바래요?